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끝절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씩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31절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난 후에 예수님은 그냥 훌쩍 저 하나님의 나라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부활하신 몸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그들과 함께 또 말씀을 나누시고 또 음식을 먹으시면서 또 본인의 이러한 부활의 모습을 보이시면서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부활하셨음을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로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나타나시면서 하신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19절에 말씀을 하고 있고, 그리고 21절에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26절 끝에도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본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의례껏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샬롬 이렇게 평강으로 평강의 복을 인사를 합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진정한 평강의 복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과 멀어졌던, 죄로 말미암아 멀어졌던 우리 관계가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우리 인간에게 주어지고 있는 진정한 평강인 것입니다. 그 평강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평강을 위해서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자신의 이 부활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면서 오늘 22절 말씀 속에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라고 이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님이 영과 그 육, 그 부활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숨을 내쉬며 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제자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무슨 당부를 하냐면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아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또한 23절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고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위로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회복된 자에게 진정한 평강이 주어지고 그리스도의 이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바로 우리가 형제를 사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그런 권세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우리 이웃과 화해가 될 수 있고 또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 이웃에게 평강을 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이 중심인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또 우리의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이 부활이 우리에게 중심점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가르치시고 보여주시고 당부를 하셨죠. 근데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떠나자 이 도마가 그 자리에 나타나게 되고 제자들은 도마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말을 하자 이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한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당연하죠. 이성을 갖고 있는 그 인간이, 인간의 이 한계점에 갖고 있는 그 인간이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제자 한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수가 목격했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도마는 예수님의 그 옆구리에, 그 손에 그 못자국을 보고 그 못자국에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다라고 25절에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에 많은 기독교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증언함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과 같이 내 눈에 보여봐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성을 최고로 가치로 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성으로 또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가지고 있는 청각과 우리의 오감을 통하여서 다 알고 다 느끼고 다 볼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 우리 이웃을 향한 사랑의 마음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습니다. 도마에게 오셔서 그 모든 것을 내 손을 내밀어서 그리스도의 그 옆구리를 넣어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믿음이 27절 말씀에 보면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왜 쓰여졌을까요? 오늘 성경에 기록된 이 목적에 대해서, 특히 요한복음이 기록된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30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요한복음에 여러 가지 표적들이 많이 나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부터 시작을 해서 베데스다의 연못가에 있는 사람들 고치길 뿐만 아니라 죽었던 나사로도 살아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표적들도 많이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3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그런 표적도 표적이지만 이렇게 성경책을 기록함은, 요한복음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표적들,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많은 말들이, 증인들의 고백들이 있지만 그 무엇보다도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기록으로 우리에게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 도마는 28절 말씀 속에 이러한 신앙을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호령하던 과거의 모든 왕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또한도 이 세상을 통치하는 그 왕들 또한도, 그 대통령들도, 그 호령자들도 다 죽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영원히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 인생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임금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을 하고 오직 우리 구주 예수님께 순종하며 사십시오. 부활하신 예수님이 현재뿐만 아니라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주인이 되시고 풍성한 은혜의 꼴로 우리를 넉넉히 먹여주시며 우리의 삶을 최선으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에 그 믿음 가운데 그 말씀 안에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